자, 연습 문제 이 번입니다. x의 범위가 영부터 파이 사이인데 요걸 만족시키는 실근의 개수를 구하래. 자, 사인과 코사인 이렇게 같이 나왔다. 같이 나왔는데 하나로 통일을 안 시키면 어떻게 하냐? 탄젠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전체적으로 코사인 나눠버리면 돼. 나눠버리면 얘는 코사인 x분의 사인 x가 되고 플러스 루트 삼은 영이 나옵니다. 그럼 얘가 탄젠트 x가 되고 루트 삼을 넘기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나온다 이거지. 탄젠트가 음수인 거는 어, 이사분면과 사사분면이야. 탄젠트가 음수인 거는 이렇게 있으면 이사분면과 사사분면이 탄젠트가 음수인데 영부터 파이까지니까 답은 이사분면에 있겠네. 이사분면에. 루트 삼은 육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입니다. 여기하고 똑같은 친구각은 정답이 삼분의 이 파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친구각 구하는 방법은 파이 빼기 세타. 파이에서 이거 파이 뺍니다. 이상입니다.